자, 오늘 저희는 양평에 있는 두드리네라는 에어비앤비에서 예약한 숙소로 왔는데 추석을 기념해서 왔어요. 근데 여기 너무 좋네. 와, 여기 이렇게 불멍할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애견 동반 가능해서 멍멍이 침대도 있고요. 의자도 론체어로 되어 있고 마당이 진짜 와, 추추가 진짜 아까 신나가지고 미친 듯이 뛰었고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너무 잘 돼 있어요. 너무 잘 돼 있고 여기 애기들 모래놀이 할 수 있는 곳도 있고. 물?
와, 완전 감동적인데 여기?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 잔디라 괜찮아.
모래놀이. 그리고 여기 이렇게 바베큐 할 수 있는 곳. 이건 이제 2만원 추가하면 이렇게 해주시는데, 아, 엄청 잘 돼 있네. 바로 옆에는 계곡 물소리가 또 들려요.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 있나 봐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뒤에는 이제 잡동사니들 돼 있고 여기 뒷문 되어 있어요. 정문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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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너무 예쁜데? 와, 이건 진짜. 와, 세탁기 건조기까지 있고. 일로 이렇게 바베큐장으로 나갈 수 있나 봐요. 와, 이 중문도 너무 센스 있고. 여기가 방 하나. 여기도 이렇게 여기 세면대. 여기가 여기가 이제 안방이지. 와. <laughs> 여기 드레스룸도 이렇게. 와, 화장대. 너무 센스 있다. 여기가 이제 안방 화장실. 와, 여기 욕조 크기가 <gasps> 욕조 왜 이렇게 커? 욕조가 진짜 크다. 통창에 이런 센스들. 와, 아, 여기는 다용도실이네. 민우야, 여기 좋지? 여기 좋지?
이거구만.
아, 그거 추추밥 그릇이야, 추추밥 그릇. 아니야, 아니야, 민우야. 내려놔, 내려놔.
아우, 아파.
어. 우와, 우리 이따 먹을 고기들. 일단 짐 정리를 하고 보겠습니다. 소리 질러!
우와! 우와! 행복해. 행복해. 너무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우리 추추도 행복하고 민우도 행복하고.
아, 진짜 이런 애견 용품들,
이거
커피도 있고.
야, 그릇이랑 TV도 있고. 네가 좋아하는
와, 위스키잔까지 다 있어. 조미료도 있네. 식세기도 있고, 밥솥도 있고.
꼬 어딨어? 꼬 여기 있잖아. 꼬. 꼬. 꼬.
<laughs>
뽀뽀. 꼬모 뽀뽀. 민우야, 꼬모 뽀뽀.
뽀뽀할까, 민호?
야, 이 집 너무 좋다.
나가자 우리.
아니야. 절로 가자, 절로 가자. 우리 사진 찍. 안 돼, 안 돼. 건드리면 안 돼요. 오, 오.
어디 가세요?
아빠 이모 한대요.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우와.
대왕. 우와, 민호 들어갈래?
우와.
민호 들어갈래?
민우 들어갈까?
잠깐, 옷 벗고, 옷 벗고.
옷 벗고 들어가야지. 옷 벗고.
자, 만세!
우와. 나 발도 한번 뛰지 않고.
아이, 똑띠.
쭈쭈 공 가져와. 꽁. 꽁. 쭈쭈 꽁. 싫어?
Nope. 네. 가져다 흘리네. 한 번 더 갈까? 나 한 박자 느리구나.
씨, 깜짝이야. 주명신 바보. 주명신 바보. <laughs> 총 가져오라고? 응. 아빠 보여줄게.
오. 하나, 둘, 아샤. 뽕 가자, 뽕.
귀여워라. 아유, 귀여워.
아, 3, 2, 1, 발사! 소고기 파티다. 오, 숯 좀.
들어갈 생각, 아, 나올 생각.
새우살.
내가
새우살 2개 가져왔어.
그냥 먹어야 돼.
오, 쉣. 얘가 왜 갑자기 꺼져? 옆에 둘레에다가 꺼야 될 것 같아. 그래.
잠바 갖다 줄까?
아니, 일부러.
아니, 지금 더워.
우유 가지고 올까요?
옆으로 좀 뭘 가져와.
두유 우유? 아니면 물만 줘.
와, 새우살 미쳤다.
민우야! 신발!
신발!
신발 어?
<laughs> 맛있어?
새우살 미쳤죠?
이거 뭐야?
이거 먹어봐봐.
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이미 새우살 살짝 하면
그니까. 드셔보세요.
그게 새우살이야?
네, 엄청 부드러워요.
와, 근데 겁나 춥네.
떨어졌어. 언니 저기 담요 하나 더 준대.
돌려서, 그렇지.
이따가 너무 추우면 갖고 올게.
이렇게 하면은.
진짜야, 이것도? 레몬이 없는데.
없었네.
없었네.
너 살살했다.
민우 이리 와. 쟤 조기 꼬야 될 것 같은데?
맛있어?
장모님이 하이볼 드시려나? 맛있네.
오, 맛있다.
맞죠?
아이스.
아,
아,
이게 뭐야?
그만해. 여기 물에 들어가잖아. 여기 이놈의 자식아.
민우 일로 와.
민우가 일 저질렀어. 일 저질렀어. 아, 추추 맘마야. 멍멍이 맘마야.
추추야, 민우가 네 밥 저렇게 만들었어. 어떻게 생각해?
그치? 추추 어떻게 생각해요?
으르렁해, 으르렁. 민우 거 조기.
드셔보세요.
갈비다.
이것도 이번에 매장에 준 건데 아 맛있더라고요.
갈비다.
먹어봐.
짠!
짠.
짠! 그냥 짠 하는 거야? 내년에도 함께해요.
그럽시다.
내년 추석도 이렇게.
너무 축하합니다.
밥이랑 같이 들어가면 더 좋은 거야. 이것만 먹으면 밸런스.
뭐 하는 거야? 안 돼, 민우야. 추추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언니가 물 따라준대요.
물 줄게요.
손 넣지 마세요.
신발 안 돼요.
짠! 할미랑도 짠!
<laughs>
웃는 거 봐.
망토! 얍!
슈퍼맨.
슈퍼맨!
슈퍼맨.
빰빠라밤!
되게 두꺼워, 삼겹살이.
운지 한번 하고.
응.
오, 좋아, 좋아, 좋아. 그거는 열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열어놨어. 구멍. 자, 지금 이제 100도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와, 이거 훈제 진짜 미칠 것 같은데? 엄청 맛있겠다. 기대됩니다.
좀 가시로 빼놔.
익었어. 잘 익었어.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아따, 좋네. 안에.
화장실 안에?
응.
하나 먹어봤어. 김치하고.
안돼, 민호.
캉.
오,
봉춤을 추고 있습니다.
돌아, 돌아, 돌아. 뱅글뱅글뱅글뱅글.
대당해요.
엄청 괴롭혀. 내가 쑥갓이라고 생각하고 산 건데 미나리더라고.
미나리래매.
삼겹살이랑 같이 구우려고 미나리를 찾고 있었는데 미나리가 없어서 쑥갓이 있어서 아예 오뎅탕이나 넣어 먹어야겠다 하고 샀는데 그게 미나리네.
아, 역시 추명신 동생이야.
이야.
그거 알아?
별놈들.
될 놈들.
그거 알아?
몰라.
나는 저게 미나리인지 쑥갓인지 구분도 못해.
코 골고 자겠다.
쭈쭈.
우리 엄마 춤춘다. 내가 같이 출까?
음.
엄마 관광버스 춤.
우리 엄마
<laughs>
아.
엄마, 내가 유민이랑 처음 클럽 갔을 때 손가락 드는 거 보고 유민이가 너무 창피했다.
응. 응. 그치, 거기서 그러면 안 되지.
내가 이렇게 추진 않았어. 근데 갑자기 추다 신이 나니까 막 이랬단 말이야. 그랬더니 그거 뭐 하는 거냐고. <laughs>
맛있다.
찍고 있는 거야?
응.
아직까지도?
뻥! 민우도 뻥! 민우도 뻥!
우와.
안 돼, 펜 안 돼.
우와, 너무 잘하네.
우와. 빡치기 공룡.
빡치기 공룡 뿔.
어.
진지해.
지금 터치가 엄청 섬세하다니까?
너무 잘 그려. 우리 민우 천재야, 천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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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너무 키퍼 장면이네.
Someone must have broken my heart, like really torn it apart in another life, in another life.
식용유 키친타올.
Someone must have really, like caused my heart to stop in another life, in another life.
바로 굽네.
Otherwise, I don't know why I keep coming back to this, keep fighting all of it. Don't trust that there's love to give. I don't know why, I just can't believe in it. Like somehow I can't commit. Guess I have to admit it. Yeah, I got an issue with love. Yeah, I got an issue with trust. Worry about it opening up. Oh, yeah, I got an issue with love. Yeah, I got an issue with trust. Worry that it won't be enough.
저희
진짜 똑똑한 거.
됐어, 됐어.
잘하지?
잘하네.
똑똑이.
잘 된다.
알던 거 다 까먹고.
손이 벌써 귀여워.
우리 민우는 아침부터 모래놀이. 아, 근데 진짜 춥다 이제.
언제나 내게
그러니까 뭐 좀 걸치고 나와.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내 귓가에서
민우 토했죠? 아이고, 속이 안 좋아?
팔 더 걷어줘야 돼.
걷어줬대요.
팔이 너무 길어요.
팔이 사라졌어요.
민우 팔 어디 갔어요?
뿌렸어?
Yes.
양파는?
김치찌개. 양파 넣었어.
저 혼자 밖에 돌아다니고 있어.
오, 잘하네.
너 내 말 알아듣는 거야?
<laughs> 민우 찍어줘? 민우 나온다?
지가 찍는다 그래.
아니야, 이거 네가 하면 안 돼. 깜빡. <laughs>
일로 와.
나를 모르다지마 다의 주파수를
여기 많다, 여기.
너와 나의 울림은 지금부터
둘, 셋, 넷. 우와, 우와, 엄청 많다. 콩.
아빠가 뻥.
민우가
<laughs> 갑시다. 안녕. <laughs>
다음 추석 때 또 올게요.
이야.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
지난번에 밥 먹을 때
어머니.
우리는 왜 이 고생을 하고 있는가.
하나, 둘, 셋. 재밌지? 엄마는 엄마는 엄마. 엄마.